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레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커트 서비스 연습하시는 분들의 그 애로사항에 대해서 한번 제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이제 커트 서비스 연습을 하시게 되면 볼을 어떻게 쳐야 될지 여러분들이 되게 어, 힘들어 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커트 서비스라고 하면은 우리가 우선 투바운드를 먼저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커트 서비스는 절대 볼을 맞는 순간에 빵 강하게 치는 건 아니거든요. 볼을 얇게 맞춰서 이렇게 밑에 부분을 스치듯이 쳐야 지금처럼 볼이 통통 튀어가면서 나에게로 돌아온 하회전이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커트 서비스를 내가 잡아놓고 그냥 모션 없이 이렇게 넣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저처럼 제 방식대로 이 백스윙에 모션이 들어가면서 넣는 투바운드 커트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커트 서비스의 이 모션에서 내가 커트 서비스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든 거를 준비 동작이 이 동작에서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뺐다가 여, 이, 이 백스윙, 자, 보세요. 하나, 둘, 빼서 이, 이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서비스를 넣을 건지, 뭐 내려치면서 커트 서비스를 길게 넣을 건지, 아니면은 내가 밑에 부분을, 볼의 밑에 부분을 쳐서 얇게 맞춰서 투바운드를 보낼 것인지, 이 부분에서 볼 토스하는 부분과 이 박자가 잘 맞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백 모션하고 이 토스하는 부분도 서로 비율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반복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볼을 살짝 달래주듯이, 그렇죠. 이 볼은 내 명치 밑에서 맞히는데, 명치 밑에서 맞히면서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 주게 되면, 무릎을 구부려 주게 되면 타점이 더 낮아지고, 그래서 투바운드를 맞추기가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내 탁구대 중간 정도 맞춰서 볼의 밑에 부분을 맞춰서 투바운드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커트 서비스라는 것은 상대방한테 커트를 만들기, 만들어주고 내가 삼구를 잡기 위한 서비스라고 강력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모션을 써서 볼의 하단 부분, 하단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어, 서비스를 만드는데요. 자, 여기서 내가 중요한 부분은 내가 토스하는 이 부분이 내 라켓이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면 토스를 해가지고 내 탁구대 안쪽으로 토스하는 부분을 조금 주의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 하나, 둘, 어디로 오죠, 볼이? 이렇게 해서 내, 내 라켓 쪽으로 오죠. 그러니까 볼이 어떻게 보면 약간 뒤쪽으로 떨어져요. 어, 뭐 반듯하게 이렇게 띄우시는 분들도 있지만 내가 볼을 여기다 이렇게 띄우면 탁구대 때문에 좀 넣기가 불편합니다. 약간 이렇게 약간은 뒤로 띄워도 오픈스의, 오픈 서비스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요. 내가 볼을 띄우고 나서 그 대신 팔을 빨리 빼주면서 이렇게 서비스를, 어, 커트 서비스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우선 커트 서비스를 넣으실 적에 회전을 많이 줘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힘을 꽉 줘가지고 강하게, 이렇게 강하게 힘으로 넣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서비스는 어떻게 보면 볼의 스핀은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이 투바운드 서비스는 성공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왜 여기서 힘을 너무 많이 주니까. 그러면 볼을 치는 그 반발력이 너무 강해지니까 앞으로 밀려나가니까 튀어나가, 튀어나가면서 투바운드가 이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자, 살짝 자, 부드럽게 밑에 부분을 쳐서 어, 쳐서 툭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커트 서비스가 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정말 어려운 서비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이 커트 서비스는 반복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커트 서비스의 가장 중요한 부분, 박창규 탁구 레슨의 팁, 그게 무엇이냐? 자, 자, 맞는 순간에 임팩트를 끊으려고 하지 말고요. 밑에 부분을 툭 부드럽게 밀어 넣어보세요. 자, 내 바운드 맞춰서 보세요. 툭 밀어 넣어보세요. 일단은 내가 툭 밀어 넣으세요. 내가 여기에서 툭 밀어 넣는데, 자, 두 번째 쯤입니다. 볼의 회전을 좀만 더 많이 줘야 되겠다. 살짝 끝을 올려주면 하회전이 더 많이 먹겠죠. 이렇게요. 지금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일단은 툭 밀어 넣어서 내가 볼의 밑에 부분을 내 라켓, 러버의 가운데에 맞춰서 밑에 부분을 밀어 넣으면서 볼을 어떻게 보면 달래두시, 달래주듯이 회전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 스핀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비스 연습 하실 적에는 러버 점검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요. 자, 하나, 둘, 셋. 자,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어려운 서비스, 커트 서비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조금 중요한 부분만 알려드리려고 뭐 이런 팁 저런 팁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